붉은 사막이다 호호! 왔구나! g t 근 한판 붙자! 울근일마기일나 혼자 그랬죠 제가 난다! 날아! 날 날아올라! 어? 저건 좀 가벼운 옷을 입었네? 어? 저거 뭐야? 저기 왜 이상한... 방금 마을에 막 이상한 로봇 같은 애들이 보였는데저 <laughs> 세계... 저하늘선 뭐야? <laughs> 저 여캐 뭐야? 저, 저 여캐 뭐야? 여캐가 왜 나와? 이거 싱글 플레이어인데 잠깐만 오, 뭐야, 용을 왜 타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야야야, 워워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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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뭘본 거야, 지금. 어, 스케일 미쳤는데, 진짜? 레이트 2025래요, 하반기. 저 지금 뭐가 지나간 거야? 뭐, 뭐야? 붉은 사막, 진짜 이거, 이거 보고도. 이게 기대작이 아니라 그러면 진짜 좀 이상해 이게 다 게임 플레이 화면이었잖아요 여러분 크림슨 데젤트 right 붉은 사막이 이제 여기서 나왔거든요 저는 지금 이거 오카미 생각하느라고 처음에 놓쳤어요 이 회색 갈기단인가요? 처음에 이거는 처음에 우리 아는 아는 그 장면인데 이 뒤부터가 진짜 오졌습니다. 지렸습니다. 새로운 보스전 아 이게 또이 콤보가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이거 해보니까 제가 이 콤보가 저 격투게임 뺨치는 뭐 레슬링 기술 뭐 그, 그거 하나가 다가 아니라요. 엄청 화생이 엄청 복잡하고 다양하게 파상이 되거든요. 그리고 여기 오픈월드를 좀 많이 보여줬어요. 그리고 요리하는 것도 나왔고. 아, 이 하늘섬. 이 하늘섬 스케일은 어떻게 되려나? 그리고 이거요, 여러분! 이거 뭐야? 지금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어요. 여캐가 있어요. 이게 뭐예요? 듣도 보도 못한 갑자기 이게 뭐지? 왜 싱글 플레이어 게임 잠깐 제로하는 그런 건가? 가브버 뭐 이런 것처럼 그리고 드래곤 타는 거 이거 미쳤습니까? 호라이즌에 이건 또 호라이즌이 여기 들어가네? 이다다 <laughs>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 약간 그 아마 잠깐 다른 캐릭터로 할수 있는 뭐 그런 거겠죠? 그제 추측이고.